메가!
메가 서브 득점.
누구? 메가! 누구? 메가!
페퍼저축은행 작전 타임.
가자. 우리는 아, 우와. 나이스 서브 메가. 가자 블로킹. 올릴 때, 때릴 때 블로킹. 자, 올릴 때, 때릴 때 표성주.
여승주 정
다 왔습니다. 우와. 나이스 서브 메가. 받을 때, 올릴 때, 때릴 때 메가.
메가.
누구? 누구? 메가. 누구? 메가. 우와. 나이스 메가. 영자.
정관장. 테크니컬 타임아웃. 스파크스 열광.
내 사랑 영원토록 사랑한다. 위로 갑니다. 위. 올릴 때, 때릴 때 표성주.
정관장.
따라하세요. 누구? 좀 더, 좀 더. 정호영. 계속되는 서브. 이번에 블로킹. 때릴 때, 올릴 때, 때릴 때 메가. 메가.
메가. 테크니컬 타임아웃. 메가 파워 타임.
우리가 누구? 해, 미, 파이팅. 가자, 블로킹. 와, 노란 박혜민 박수!
정관장
염에서
위험해서 와우.
가자!
우후.
정관장의 승리 위해 토스하러 정관장 캡틴 정관장 염혜선 정말 최고야. 다 같이 한 번 더.
작전
정관장 캡틴 정관장 염혜선 정말 최고야. 다 같이 이번에는 노래 가자. 목소리 크게 노래 노래 미 화이팅 가자. 블로킹 블로킹
블로킹 포인트 정관장.
머리 위로. 이것이 바로 정관장. 나이스 박혜민 가자. 블로킹 메가
와우.
누구? 와, 오늘 분위기 너무 좋아요. 메가 마샤 계속되는 박혜민 선수의 서브. 다같이 메가
메가 정관장.
와 메가 오 나이스 서브 신은지 가자. 블로킹 다같이 메가 누구? 메가 와 누구? 오 나이스 서브 염혜선 가자. 블로킹 한 번 더 블로킹 올릴 때 때릴 때 전 우리에겐 블로킹 있죠? 올릴 때 때릴 때 정호영
정관장 포인트.
머리 위로 정호영 옆으로 와 한 번 더 정호영 올릴 때 올릴 때 때릴 때 메가
메가 정관장 득점.
누구? 메가.
네가 나의 여자라는 게 자랑스러워.
누구? 메가.
기다림이 즐겁고
자, 준비. 받을 때 정, 올릴 때 관, 때릴 때 장. 자, 블로킹. 치기 바랍니다. 가볼게요. 받을 때, 올릴 때, 때릴 때, 와, 가자. 우리에겐 블로킹이 있죠. 올리고. 받을 때, 올릴 때, 때릴 때, 메가. 누구? 내가. 와. 누구? 내가. 다시 한번 받을 때, 올릴 때, 때릴 때, 정답이
전다빈! 정관장 득점!
정답이. 하나. 준비. 받을 때, 올릴 때, 때릴 때, 올릴 때, 때릴 때.
전다빈 화이팅! 정관장 화이팅!
좋아요. 이 목소리 그대로 갑니다. 받을 때, 올릴 때, 때릴 때, 메가!
정관장의 득점입니다.
갑니다. 빠샤. 나이스 서브 정호영. 올릴 때, 때릴 때, 올릴 때, 때릴 때, 둘. 자, 가자. 받을 때, 올릴 때, 때릴 때, 관, 장, 관, 장. 와, 나이스 서브 염혜선. 가자, 블로킹. 오, 나이스 서브 전다빈 정호영.
정호연 나이스 플레이.
좋아요. 갑니다. 받을 때, 올릴 때, 때릴 때, 메가!
메가 정
메가! 누구? 메가! 우와. 시너지 화이팅!
파이팅!
나이스 표승주 가자 블로킹! 정 목소리 다같이 블로킹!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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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관장!
다 같이 정관장
우와. 나이스 서브 염혜선. 우와. 나이스 서브 정다빈 가자 블로킹. 한 번 더 블로킹. 갑니다. 올릴 때. 자, 리시브할 때, 토스할 때, 스파이크 할 때, 올릴 때, 때릴 때, 표승주!
표승주 정관장 포인트.
표! 어, 빠샤, 나이스 서브, 표승주. 노란! 받을 때, 올릴 때, 때릴 때, 정답이!
정답이 나이스 플레이. 와우.
누구? 화이팅! 나이스 박혜민! 가자, 블로킹! 와우, 올릴 때. 자, 이럴 때 필요한 분 여러분의 응원과 함께 자리에서 일어나 주세요. 관장 표승주!
표승주 정관장 득점.
표승주! 와, 이십사 점이 되면 자리에서 일어나시는 거예요. 이십사 점이 되면 함성과 함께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화이팅 소리로 힘을 줍시다. 정관장 화이팅! 정관장! 이 목소리 그대로 갑니다. 받을 때.